예, 백선하 교수님 좀 나와주십시오. 예, 오늘 뭐 많은 질문을 받으셨고 또 답변을 하셨습니다. 과정에서 사망진단서에 외인사가 아닌 병사로 기재하시게 된 이유, 또 이 권 전공의가 의무기록에 신찬수 백선하 두 분 교수님과 상의하여 작성한다는 것을 남긴 그 경위, 또 퇴원 기록에는 외상으로 되어 있는데 또 사망진단서에는 이 병사로 된 이 여러 가지 이런 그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의문들이 좀 해소가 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 그 아까 정황을 말씀하시려다가 시간 부족으로 좀 답변을 못 들은 부분이 있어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고인이 응급실에 도착하셨을 때 2시간 반 정도 후에 백선하 교수님이 응급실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그 사이에 아까 기관 삽관을 위해서 근육이완제 투여를 했고, 그래서 뇌뿌리 반사가 없었다. 그래서 레지던트가 이런 경우는 수술을 해도 예후가 안 좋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그 반응이 이제 돌아왔을 때는 백 교수님께서 또 다른 진단을 하셨는데, 그 사이에 아까 무언가 말씀하실 부분이 있었는데 어떤 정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까?
아까 말씀은 다 드렸고요.
네.
그렇게 했을 때 그 기존의 급성 경막하 출혈이 뇌좌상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 그럴 경우는 그 예후가 굉장히 안 좋아서 수술을 하더라도 수일 내지 수주 사이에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환자분은 그 경막하 만성 경막하 수종과 같이 동반돼 있고 뇌좌상이 거의 없어서
네. 아, 차트로 설명하신 그 대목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시기를 교수님 명예와 양심을 걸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같은 판단을 하시겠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답을 했습니다.
네,
틀림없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믿고 저도 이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부산대 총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BTO 사업 관련해서 아마 큰 애로를 겪고 계실 겁니다. 2005년도에 처음 시작이 되어서 벌써 10년이 넘은 경과를 보이고 있는데, 워낙 과정이 복잡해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9월 말부로 지금 대출 원리금이 740억 원, 그리고 내년 2월이 되면은 771억 원이 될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9월 말만 하더라도 원금이 400억 원에 지금 이자만 340억 원, 좀 있으면 이자가 원금을 초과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지금 최종심 판결을 앞두고 있지만은 1, 2심에서 국가가 패소하면서 기성회에 대한 그 변제 의무는 면제가 됐지만은 이 국가가 이 그 채무를 지금 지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이것이 해결이 잘 안 될 때는 제일 피해를 보는 것이 소액 채권자 200여 명이 지금 425억 원의 이 전세보증금 최초에 이제 투자했던 이 부분들이 물리면서 이분들이 제일 큰 애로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 총장님께서 여러 가지 지금 노력을 하고 계실 텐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고, 답변 시작하시기 전에 대학정책관 아까 나와 계셨죠? 예. 향후에 효원문화회관의 이 관리 위탁 또는 처분 가능한 부동산 매각 등 부산대 자체적으로 상환 가능한 노력들을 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만큼 그 적극적인 검토를 해서 확인국감 시에 그 방안을 보고를 확인국감 전까지 저희 방에 그 방안을 보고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확인국감 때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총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네, 먼저 고맙습니다. 송구스럽습니다. 10년 전에 일어난 일이고 또 전전 총장님은 5년 선고를 받으시고 지금 아직도 4년 이상을 지금 영의 몸이 되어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지체 지연 손해금이 연 20%입니다. 거의 한 80억이 연 이래 불어나는 상황이고, 그래서 계속 대부분 판결을 기다리니 보다는 저희들은 어차피 2심에서 771억을 지금 배상하라 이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부채는 총 1,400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대주는 과학기술공제의 돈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사람을 만나서 771억 원이 돈이 판결이 나왔으니까 국가가 배상하든 어디서 나오든 그걸 가지고 지금 빚잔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원래의 계약 그 이자대로 400억 했으니까 어느 정도 좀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탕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머지 어려운 게 지금도 제가 총장 됐지만은 계속 행정을, 그리고 그 세입자들한테 시달리고 있는 거거든요. 시달리기보다는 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이게 대학 행정, 총장의 행정을 10년 전에 일어난 일을 계속 대부분 판결까지 미룰 경우에 보다는 저는 솔직히 소를 취하하고, 그래서 다자간 일에 관계자분들이 모여서 해결할 방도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구 노력을 하고, 그래서 거기서 NC백화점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순차적으로 갚겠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 제가 참 이래 국민대 총장이 부탁을 드립니다. 관계자분들이 좀 협의를 해서 10년 전에 일어난 사건을 좀 종부를 시켜주시면 저희들도 최선을 노력해서 국가에 또 보답하도록 하고 무엇이 잘못에 대해서 우리들도 좀 이래 검토를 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오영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